엠비지 그룹은 어, tv조선 어, 탐사보도 세븐이라고 하는 프로에서 선정적이고 허위 그런 보도만 아니었으면은 지금 정상적으로 회사 경영이 이루어지고 해외에 저희가 니켈 광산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투자도 정상적으로 유치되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검찰이 갑자기 에, 그 회사 대표, 공동대표 이런 사람들을 모조리 다 구속하면서 모든 사업이 다 중지, 중지되어서 임직원들은 어, 퇴사를 하고 모조리 나가고 또 기업은 어, 거의 뭐, 이, 뭐랄까 파산 일보 직전, 그리고 주주들은 어, 주식이 휴지가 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이제 뭐 과도하게 투자한 사람들은 빚더미에
구독이 유튜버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주저앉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은 어, 동결된 저희 재산을 해제시키고 또한 불법적으로 구금된 사람들을 어, 석방해서 그 사람들이 정당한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게 저희 주장입니다. 저희는요, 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의 사기라든가 뭐 횡령 이런 게 있으면은 그것은 법원에 의해서 판단받을 일이고요. 그 부분은 검찰이나 변호사 또 판사가 어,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들은요, 어, 처음에 검찰 기소장에는 다단계라고 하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없던 다단계라고 하는 그런 항목을 집어넣어 가지고 구속기간을 또다시 연장해서 지금 이제 구속기간이 이제 십 개월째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은 어, 대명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법 구금 문제를 먼저 해결해서 어, 그 대표나 공동대표들이 본인들의 정당한 그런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어, 검찰에서는 사천육십육 명이라고 그럽니다. 처음에는 이천 명 정도라고 그랬었는데 사천 명으로 늘었거든요. 그거는 저 같은 경우도 저 혼자 주식 가지고 있기가 싫어서 어, 자식들이나 처한테 조금씩 나눠줬기 때문에 이천 명이든 사천 명이든 간에 큰 의미는 없는데 검찰에서 사실은 정확한 수치를 파악을 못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이게 두 배나 늘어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음, 거-, 법원에서 또 검찰에서, 어, 저희에게 추징 보전한 액수가 천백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방청을 하다 보니까 임동표 회장은 한 육백억 내지 칠백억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검찰에서 제시한 그 범죄 일람표를 보면은 어, 피해자들 이름이 쭉 나오고 피해 액수가 나오고 그러, 그럽니다. 그런데 어, 어떤 것들은 개인 간의 채무 관계라든가 아니면 제품을 실제로 사고 팔았다든가 아니면은 어, 회사에다 돈을 냈다가 다시 반환받은 이런 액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인 측에서 어떠어떤 것이 진짜 범죄에 해당하는 건지 어, 확정을 시켜달라. 그런데 검찰은 지금까지도 그것을 확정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나중에 어, 뭐 추후 그 제출하겠다, 제출하겠다 해놓고 지금까지 제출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직원들은 거의 다 퇴직을 해버렸고요. 어, 회사에는 여유자금이 한 푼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주들이 예, 활동비로 오만 원씩 이렇게 내서 그 돈 가지고 지금까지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검찰에서 봤을 땐 피해자라고 하는데요. 저희들은 회사에 주식을 쏘가서 산 게 아니고 어, 회사에 워크숍이 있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방문해서 정말 회사에 비전이 있다, 이런 판단하에서 주식을 산 주주들입니다. 따라서 검찰에서 피해액이라고 천억, 천백억 하는 얘기를 하는데 저희들은 그게 피해액이 아니고 저희 주주들의 투자한 투자자들의 자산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금년인가 작년인가 어, 법이 바뀐 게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피해액을 검찰에서 추징을 해가지고 피해자들한테 돌려줄 수 있다고 그래요. 국가에서 가져가는 게 아니고, 그동안은 범죄 수익금 그러면은 국가에서 전액 몰수했는데 지금은 피해자들한테 돌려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엠비지 재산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어, 첫째, 첫째는 모든 회사가 다 그렇겠지만 그 뭐 채권이라든가 아니면 뭐 현금성, 뭐 이거 유가증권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검찰에서 모조리 다 동결시켰습니다. 압류해버렸죠. 그리고 저희가 부동산이 큰 게 몇 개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동산들은 경매에 의해서 지금 하나씩 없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세종공장께 낙찰이 돼서 제삼자한테 넘어갔고요. 조만간 일월 초에 안성공장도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 조금 있으면 이제 본사 건물도 넘어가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부동산이 또 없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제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유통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 제품 사업 회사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미지가 실추돼 가지고 원가의 이십 퍼센트 가격으로 팔고 있고요. 원가. 소비자가가 아니고 원가 이십 퍼센트에 팔고 있고, 그나마 어떤 때는 원 플러스 원으로 팔고 있습니다. 또 상당 부분은 유통기한이 지나서 지금 폐기해서 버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에 투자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니켈 광산하고 바이오플락 쪽에 백억 넘게 투자했는데 그것도 지금 사업이 중지돼 가지고 조만간 그것마저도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법인이 청산되고 나면은 그것도 동시에 저희가 투자해 놓은 돈도 그냥 공정으로 다 이렇게 분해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그동안 연구 개발 사업을 꾸준하게 해왔던 게 있었습니다. 이 회장님이 통이 좀 커요. 먼 미래 내다보고 투자했었던 것들 연구소 임원이 기자재가 다 박사급 인력들이 다 사라지고 없어졌습니다. 따라서 검찰에서 피해자들한테 돌려줄 수 있다라고 하지만 저희들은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 백분의 일도 안 된다. 단 한 푼도 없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억울합니다. 이 과연 이 재판이 누구를 위한 재판인지 묻고 싶습니다. 회사 죽이고 직원들 다 쫓아내고 주주들 다 죽이고 여기에서 이익 보는 사람은 딱 하나 있습니다. 경매에 참여해서 가져가는 사람들, 혹은 이 재판으로 말미암아 승진할 사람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좋겠죠. 그 외에는 모조리 다 피해자들입니다. 어, 가장 저희가 원하는 거는요, 범죄를 저질렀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것은 재판을 하면 될 일이고, 지금 주주들이 투자한 돈을 모조리 다 압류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 대전 본사 건물 같은 경우 월 임대료가 사천만 원 넘게 들어오던 것이었었는데 검찰서, 법원서 그것도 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그래서 거의 한 팔 개월째 일원 한 푼 안 나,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경매로 날아가는 건데요. 저희들은 그런 부분 빨리 예, 해제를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해제되면요, 저희 주들이 똘똘 뭉쳐서 회사를 정상적으로 운영해서 니켈사 반드시 성공시키고 주주들이 피해 안 가도록 주식가치 회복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 도, 어, 동결된 저희 주주들의 자산을 해제해달라. 그게 저희 부탁입니다.